네, 노회장님, 장경혜 목사 중앙협의회 보고드리겠습니다. 아, 첫째 결의사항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재정감사를 완료하고 감사보고서 이십이 페이지에 있는 감사보고서를 첨부해서 결산보고하기로 하였습니다.
결산 보고에 질문이 있습니까? 질문 없으면 결산 보고 어떻게 할까요?
받기로 동의합니다.
제청합니다.
가하면 예하여 주십시오.
예.
아니면 아니해 주십시오. 통과되었습니다. 중앙협의회 계속 보고해 주십시오.
제백 차 정기노회가 칠월 십구일 화요일 오후 다섯 시에 있겠습니다. 장소는 미정입니다. 두 번째 보고사항입니다. 교회개발정책위원회와 상의해서 어린이 영상목회 사역은 삼월 십삼일자로 중단하기로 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첫째, 예배 영상 공급자의 상황 변화가 있었고요. 삼월까지 사역을 담당할 적임자를 찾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어, 노회 내의 세 교회가 수요자였는데 축소되었고 향후 사역 확장성이 불분명하여서, 어, 십삼일자로 중단하기로 하였습니다. 예, 세 번째 보고사항입니다. 앞으로 정기노회 시 마지막에 기타 안건 회수는 제출된 기타 안건이 없는 한 삭제하기로 하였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삼 년마다 한 번씩 하는 장로교 청소년 High School Age Youth 연합 세미나가 올해 칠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인디애나폴리스에 있습니다. 아, 고등학생들이 한 번밖에 갈 수 있는 기회가 없기 때문에 이번 올해에 개최되는 유스 프리미엄의 등록비는 오백십오 불이 되겠고요. 교회에서 많이, 어, 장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필프 이사회에서 새 이사로 주기장 장로님께서 선임되셨습니다. 그다음에 여섯 번째 보고사항은요. 구미랴 목사님이 시무하시는 목돌 선교교회가 총회 엔더블유씨 Investment Grant를 수여하였습니다. 이상입니다.